오늘은 소화, 순환, 호흡, 배설의 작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요, 세포호흡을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소화, 순환, 호흡, 배설과 관련지어서 설명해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소화의 과정을 통해서 영양소를 흡수를 했고요. 호흡을 통해서 산소를 얻어서 호흡을 했는데요. 영양소와 산소가 세포로 보내졌을 때 세포에서 에너지를 얻는 과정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 에너지를 얻는 과정을 세포호흡이라고 합니다. 예, 먼저 조직세포를 보겠습니다. 예, 세포에는요, 핵이 있고요. 미토콘드리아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세포소기관이라고 하는데요. 미토콘드리아는 세포호흡을 담당하고 있는 세포소기관입니다. 그래서 세포호흡이 일어나는 장소는 바로 미토콘드리아가 되겠습니다. 소화를 통해서 흡수한 영양소와 그리고 호흡을 통해서 들어온 산소가 미토콘드리아에서 어떤 반응을 하게 되는지 살펴볼게요. 산소가 미토콘드리아로 보내지고요. 포도당이 미토콘드리아로 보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순환과 소화의 과정을 통해서 드디어 세포까지 산소와 포도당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미토콘드리아에서는요, 세포호흡이라고 하는 화학 반응을 통해서요, 산소 들어왔고요. 포도당 들어왔습니다. 자, 분해가 일어나게 되는데요. 예, 포도당을 분해하면 포도당 속에 저장되어 있던 에너지가 바깥으로 방출되게 됩니다. 네, 이렇게 호흡을 통해서 에너지가 만들어지는 반응이 일어나는 과정에서 에너지도 생겼지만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성되게 됩니다. 그래서 포도당과 산소는 이산화탄소와 물, 에너지 세 가지로 바뀌게 되는. 네, 그래서 세포가 호흡을 하게 되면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성되었죠. 이 이산화탄소와 물은 이제 세포에서 더 이상 쓸 수 없기 때문에 세포 바깥으로 내보내야 되겠습니다. 이산화탄소와 물을 세포 바깥으로 내보내면 혈관에 이산화탄소와 물이 혈액을 통해서 대정맥을 통해서 바깥으로 내보내지는 과정이 진행이 되겠죠. 자, 그럼 앞에서 에너지가 생성됐는데요. 이 에너지는 어떻게 쓰일까요? 예, 에너지는 우선 체온을 유지하는 데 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36.5도라는 체온을 유지하려면 끊임없이 세포에서 세포 호흡을 통해 에너지를 만들어줘야 하는 거죠. 그런가 하면 선생님처럼 지금 소리를 낼 때도요, 에너지가 필요하고요. 근육이 수축할 때, 근육이 수축해야 우리가 운동을 할 수 있잖아요. 이때도 역시 에너지가 필요하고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하고 있는 이런 정신활동들, 이것도 에너지가 필요하게 되죠.
그리고 여러분들 성장과 생명활동 유지, 항상성 유지를 위해서 끊임없이 몸에서 물질이 합성돼야 하는데요. 이 물질이 합성되는 과정에도 역시 에너지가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명활동을 유지하는 모든 과정에 이 세포호흡에서 만들어진 에너지가 쓰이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물질별로 물질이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소화, 순환, 호흡, 배설에서 어떻게 이동을 하는지 이제 물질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우리가 앞에서 여러 우리 몸의 기관계를 배웠는데요. 자, 우선 이거는 세포예요. 그러니까 세포가 모여있는 조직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폐가 있습니다. 자, 이건 뭘까요? 네, 소화계죠. 자, 요거는 순환계의 심장이고요. 그리고 콩팥입니다. 예, 요 팔처럼 생긴 거는요, 심장과 연결되어 있는 순환계죠. 그리고 간이 있습니다. 이 기관들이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물질들이 이동해 가는 통로 중에 하나인데요. 자, 이제 영양소와 산소가 어떻게 우리 몸에 들어오고 쓰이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노란색 동그라미를 보면요. 노란색 동그라미는 영양소를 나타냅니다. 자, 영양소는 어느 계를 따라서 이동을 하고 흡수가 되게 되죠. 네, 소화계를 따라서 이동을 하게 되고 흡수가 되게 되죠. 자, 목표로 하는 것은 바로 조직세포입니다. 자, 조직세포를 향해서 영양소가 이동하는 경로를 보겠습니다. 네, 식도를 따라서요, 위를 거쳐서 소장을 통해서 혈관을 따라 지금 조직세포까지 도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산소가 이동한 경로를 볼 건데요. 자, 산소는 호흡을 통해서 들어오게 되죠. 네, 그래서 폐를 통해서 폐정맥으로 들어오게 되고요. 순환 과정을 따라서 조직세포까지 도달을 하게 되죠. 네, 그러면 이번에는 이산화탄소와 요소가 나가는 과정을 보겠습니다. 먼저 이산화탄소가 나가는 과정을 볼까요? 네, 이산화탄소는 조직세포에서 산소를 받고 포도당이 분해되는 과정에서 생겼는데요. 그러면 대정맥을 타고 심장으로 가서 폐동맥을 따라서 폐에 도착해서 바깥으로 나가게 되죠. 그 과정을 살펴보면요. 네, 이 과정을 따라가게 됩니다. 다음 요소는요. 단백질로부터 단백질이 분해돼서 생성된 물질이었잖아요. 그래서 요소가 바로 생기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암모니아가 생긴다고 했죠. 그래서 암모니아는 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해독작용을 하는 간에 가서 요소로 바뀌고요. 이 요소가 된 상태에서 다시 순환을 거쳐서 콩팥으로 가게 되는 거죠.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줌이 돼서 몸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자, 그러면 물의 이동 과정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물은 우리가 영양소와 함께 섭취를 하게 되기도 하지만요. 조직세포에서 생명활동을 한 결과로 생기거든요. 그리고 앞에서 우리가 세포호흡을 통해서 물이 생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세포호흡을 통해서 생긴 물이 어떻게 나가는지 보겠습니다. 자, 두 개의 과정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예, 폐로 이동하는 과정입니다. 폐로 이동하는 과정은 대정맥을 따라서 폐동맥을 따라서 폐에 가서 바깥으로 나가게 되고요. 자, 그런가 하면 오줌으로 나가는 과정이 있습니다. 오줌으로 나가는 과정은요. 역시 대정맥을 따라서 콩팥까지 가는 순환 과정을 거치게 되는 거죠.